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정답입니다. 기역, 니은, 디귿. 자, 세 실수 A, B, C, D에 대하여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이고 C제곱 더하기 D제곱도 1이고 AC 더하기 BD는 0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네. 기역. A제곱은 D제곱과 같다. B제곱은 C제곱과 같다. 자, 얘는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느냐? 자, 요 관계. 얘가 0이다 라는 사실로부터 AC는 마이너스 BD랑 같다라는 게 나오지. 양변을 제곱해. A제곱, C제곱은 B제곱, D제곱과 같고, 따라서 우리가 여기에다가 B제곱 대신에 1-A제곱 넣어주고 C제곱 대신에는 1-D제곱을 싹 엿다 넣어가지고 A제곱에 1-D제곱은 B제곱 대신에 1-A제곱 곱하기 D제곱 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D제곱은 D제곱 마이너스 A제곱 D제곱이 되면 사라지고 A제곱이랑 D제곱이 같다라는 게 나오지. 마찬가지로 반대로 A제곱 대신에 1-B제곱, D제곱 대신에 1-C제곱을 여기다 또 갖다 넣어주면 B제곱과 C제곱이 같다라는 거 나오겠지. 그래서 자, 그래서 기역은 맞다라는 거. 자, 니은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1이고 B제곱 더하기 D제곱이 1이다. 얘는 뭐 기역 가지고 지금 현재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이래잖아. 그런데 지금 뭐야? B제곱이랑 C제곱이 같으니까 이 자리에다가 C제곱 싹 넣어주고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1이라고 했지 문제에서. 그랬을 때 여기 C제곱 자리에다가 또 B제곱 싹 갖다 넣어주면 성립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? 자, 디귿 AB 더하기 CD는 0이다 라고 했네. 자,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해볼 거냐면 요거 AC 더하기 BD가 0이다 라는 건 문제에서 주어졌잖아. 얘를 한번 제곱시켜 볼 거야. 그러면 A제곱 C제곱 더하기 2ACBD 더하기 B제곱 D제곱이 되면서 여기에서 뭐야? 우리가 지금 기역에서 뭐 보였어? A제곱이랑 D제곱이 같고 A제곱이랑 D제곱이 같고 기역에서 C제곱이랑 B제곱이 같다라는 거 보였잖아. 여기서 이 C제곱 뭐야? C제곱 자리를 B제곱으로 바꾸고요. 여기 B제곱 자리를 C제곱으로 싹 바꾸면 얘는 AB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2AB CD 더하기 CD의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AB 더하기 CD의 전체의 제곱이 되면서 얘가 0이니까 얘도 0이다. 따라서 AB 더하기 CD는 0이다 라는 게 나오겠지.
됐니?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 다 맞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.